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지금 그 시장이 제가 요 텔레그램을 9월부터 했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제 3월이잖아요. 그래서 10월, 9월, 9월, 10월, 11월, 12월에 역대급 폭락이 있었고, 1월, 2월에도 현재 그 지수상으로는 하락하고 있는데 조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태고, 전세가도 매가에 이어서 조금씩 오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 제가 이미지 준비한 거 간단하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작년에 그 시장이 박살이 난 게 다 금리 때문이거든요. 이 시장을 보실 때 금리랑 사실 공급이랑 정책 세 개만 보면 되거든요. 이 부동산 시장은 그래요. 근데 원래 이게 얘네는 딱히 안 봐도 되는 요소였는데 이게 10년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급격하게 금리가 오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IMF나 서브프라임이나 작년 같은 경우 이게 세 번 이런 일이 발생했는데, 지금 공급도 적고 정책도 우호적이고 그랬는데, 근데 이 정책은 이제 정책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정책이 이 공급을 떨어뜨리면은 이 가격이 오르는 측면에서 보면 악재가 맞아요. 그래서 이 문재인 정부나 보통 좌파가 정권을 잡으면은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물론 그 좌파 형님들이 정권을 잡으신다고 항상 이 정책을 규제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전에 대중이 형님께서는 또 이제 완화를 많이 하셨고 그랬는데, 노무현 정부랑 문재인 정부에서 이 규제를 이빠이 했잖아요, 진짜. 그래서 가격이 폭등하는 걸 보실 수 있었는데, 왜냐면 규제를 계속하니까 공급이 안 나오고 가격이 올랐죠. 근데 최근엔 어떻죠? 규제를 완화하고 있죠. 왜냐? 공급이 지금 너무 안 나오니까 규제를 완화해서 공급을 늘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계속 규제를 완화하면은 공급이 결국은 나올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악재가 맞는데, 이 아파트가 빵이 아니라서 그 인허가를 받고 입주까지 보통 4년은 걸려요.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가.
일반 뭐 분양 같은 경우도 한 3년은 걸리거든요. 그래서 뭐 3, 4년은 앞으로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여기 하나 변수가 있는 게 지금 이제 뭐 대개발의 시대라 그래가지고 수도권이나 전국이 지금 다 이제 개발판이 될 거라, 뭐 어쨌든 이런 원인으로 인해서 현재 정책이 계속 규제 완화가 되어도 시장에 딱히 영향은 없을 거다, 뭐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어쨌든 지금 금리 때문에 이 매크로라는 걸 보고 있는데, 요거 관련해서 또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매크로가 지금 또 이런 거를 사실 <laughs> 부동산 투자자는 사실 안 봐도 되는데 어쨌든 그렇고요. 금리인데 여기 뭐 간단하게 한 번씩 보겠습니다. 금리 이거 뭐 한국 기준금리 계속 오르는데 미국이 지금 뭐 4.75에서 뭐 5.5까지 올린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5.5까지 올리면은 한국도 올려야 됩니다. 아마 뭐 3.75까지 올려야 되겠죠. 한국이랑 미국의 기준금리 차이 역사적으로 보면 맥시멈 1.75였어요. 1.5에서 1.75였기 때문에 만약 5.25나 뭐 5.5까지 올리면은 한국도 한 번 더 올릴 겁니다. 이창용 총재님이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고, 그분이 대빵이니까. 그래서 지금 미국이 계속 기준금리 올린다고 계속 고점이 올라가니까 채권이 계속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살짝 떨어졌는데 지금 채권도 좀 문제고, 이게 계속 떨어져서 이제 굉장히 시장에 우호적이었는데 최근에 또 막 올랐잖아요. 그러다가 이 며칠 사이에 잠깐 떨어졌는데, 그래서 약간 이제 매크로적으로 좀 불안한 상황이 맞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똑같은 채권이고, 이제 환율인데 우리나라 환율이 중요해요. 환율도 이거 지금 1258원까지 떨어졌다가 또 최근에 막 올랐어요. 그러다가 좀 며칠 사이에 살짝 빠졌는데, 이게 만약에 쭉 올라버리면 한국이랑 미국이 기준금리 차이를 유지를 못해요. 외화가 유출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환율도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 부동산을 하셔도 만약에 그 타이밍에 관심이 있으시면 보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건 미국 30년 모기지론인데 이게 미국의 주담대예요. 이걸 이제 한국이 따라가는데 요게 지금 최근에 계속 올랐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불안 요소가 맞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시장이 되게 정신이 없는 뭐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연말에 미국 기준금리 얼마쯤 가 있을 거냐 이랬는데 5.5가 제일 높죠. 5.25에서.
근데 제가 좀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결국 핵심은 뭐냐, CPI거든요. 이게 1월께 나왔는데 지금 이제 2, 3, 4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2월 말에 발생했잖아요. 그럼 이제 4월에 나오는 3월 CPI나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떨어질 확률이 높고, 뭐 86번감 님도 뭐 3%대까지 나올 거라고 하시는데, 이 이후에 나올 거라고 하시죠. 근데 어쨌든 이 떨어지는 추세는 맞으니까 결국 금리 인하는 될 수밖에 없다. 시간의 문제지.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의 문제에 대해서 제가 블로그에 글을 하나 썼는데, 그거 조금 이것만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 이게 이제 최근에 그 매매 가격이 이제 어떻게 바뀌고 있냐 이건데 이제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다. 뭐 그런 거고요. 근데 뭐가 많이 떨어졌냐 보시면 이 기간 동안 재건축 아파트들이 더 많이 떨어졌다. 왜냐면 재건축 아파트가 그 레버리지 상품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주식으로 얘기하면은 뭐 코스피 1배 상품이 있고 코스피 레버리지 상품이 있잖아요. 떨어질 때도 2배, 오를 때도 2배인데 여기에 침식 효과는 없습니다. 어쨌든 뭐 그렇고 지금 최근에 사람들이 이제 하락 검색을 잘 안 하기 시작한다. 점점 검색을 잘 안 한다. 이제 뉴스에서도 반등 얘기가 많이 나오고 뭐 그렇게 한데 그렇게 봤고, 그래서 최근에 시세 어떻게 되는지 이거 제가 다 적어놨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보신 것처럼 이게 재건축 아파트 주간 변동률이라 갖고 최근에 이 시장이 반등을 하기 시작하니까 재건축 아파트들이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가격이. 왜냐하면 재건축 상품은 사실 레버리지 상품이기 때문에 오를 때 더 2배로 오릅니다. 내릴 때도 2배로 빠지고. 그거는 사실 사업성 계산하면은 나오는데요. 그 용적률의 인상 폭만큼 가격이 상승하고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그렇고, 한국부동산원 데이터도 이렇게 보시면은 최근에 뭐 이렇게 점점 이렇게 막대가 줄어들고 있죠. 매매 가격, 전세 가격 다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매 가격이 조금 전세 가격보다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이제 보시면 뭐 매매 전세 가격 뭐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이거 매주 나타내는 거니까 그렇고요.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거는 이제 전세 가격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요건 이제 선도 단지인데 최근 상황이 이제 선도 아파트 50지구 월별 증감률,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코스피로 치면 코스피 50 같은 거예요. 시총 큰 거. 그런데 시장 상황이 사실 작년부터 이렇게 막 급락을 했는데, 뭐 이렇게 자주 말씀드렸지만 요게 거래가 되고 그 다음 매수자가 와서 요거를 이제 거래가 되면 이게 반등이 된 걸로 인식이 되는데, 만약에 요게 이제 거래가 되고 요게 아직 거래가 안 됐잖아요. 그럼 지금 떨어진 걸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그런데 지금 한 2000단지, 뭐 1000단지, 1000단지, 2000단지 뭐 이런 사이 플러스 알파 더 큰 대형 단지들은 지금 초급매가 거의 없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제가 뭐 11월, 12월부터 말씀을 드렸고, 사실 1월에는 뭐 영상으로도 말씀드렸고, 뭐 여러 가지 뭐 텔레나 뭐 블로그나 뭐 여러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사실 분 있으시면 좀 빨리 움직이시는 게 한 5천이나 1억 정도 아낄 수 있지 않을까. 사실 5천이나 1억이 사실 연봉이 1억이어도 1년에 5천을 모으기가 힘들잖아요. 왜냐면 연봉 1억이면 대충 600 얼만데 한 2천 쓰고 한 5천 모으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근데 이 바닥에서 반등을 할 때 지금 대형 단지 같은 경우 보통 한 마이너스 30% 정도 빠졌고, 이게 10억이 7억이 된 거잖아요. 뭐 6, 7억이 된 거죠. 30에서 40% 빠지면. 근데 여기서 지금 한 10%씩 반등을 했어요. 그럼 이게 7억에서 8억이잖아요. 그럼 대충 뭐 한 13%쯤 반등을 한 건데, 이러면 여기서 1억을 먹는 거잖아요. 물론 판 게 아니니까 먹는 건 아니지만, 요 1억을 모으려면은 사실 일반 직장인이 한 5년은 모아야 되는 수치거든요. 그래서 요 한두 달 사이에 좋은 의사결정을 하셨으면은 뭐 한 1억 정도 버시지 않으셨을까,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뭐 이제 이건 뭐 점점 이제 올라오고 있다, V자 찍고 있다, 뭐 이런 그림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개별 단지를 제가 한 번씩 보여드릴 텐데, 우선은 지도를 잠깐 보시면, 뭐 지도를 보는 게 더 재밌으니까요. 지도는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지금 84 기준으로 20억을 찍었다가 뭐 21, 22 막 쭉쭉 올라가고 지금 28억까지 찍었거든요. 그래서 뭐 40%쯤 저점 대비 상승한 상태고, 강남 쪽에 전세가 뭐 박살이 나고 있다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이것도 저희가 9억부터 체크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11억에서 12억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이게 입주장인데 지금 3월 1일, 뭐 2월 28일부터 입주장인데 보통 요 입주하는 단지들을 보면은 2개월 정도 후가 저점입니다. 여기 이제 헬리오시티나 요런 거 이제 보시면은 그래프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 뭐 지금은 그걸 보려는 건 아니고, 근데 여기가 중요한 게 지금 이제 3월 5일이잖아요. 근데 여긴 벌써 저점이 나왔어요. 이게 조금 특이한 상황이고, 보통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 3개월 후가 저점이거든요. 그래서 전세 가격이 여기 입주장이면 이렇게 됐다가 2, 3개월 지나고 이렇게 오르거든요, 다시. 그리고 이런 입주장이나 이제 분양하는 단지는 돈이 좀 있으시면은 1년 뒤에 전세를 맞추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왜냐면 뭐 당연하지만 0, 2, 4 이런 식으로 이때 물량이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돈 있으신 분은 1년 뒤나 6개월 뒤에 맞추면은 요걸 좀 피해갈 수 있고, 전세를 더 높이 맞출 수 있고, 매물이 많지 않으니까 매가를 더 높이 팔 수 있습니다. 요거 뭐 사실 분양권 투자하거나 뭐 이런 거 맞추실 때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돈이 좀 있으신 분들은 좀 돌려막기 해가지고 좀 비워놨다가 6개월 뒤에 전세 오를 때 이빠이 맞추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왜냐면 지금 2+2 때문에 한 번 잘못 맞춰놓으면은 4년 동안 저가로 맞춰놔야 돼요. 이게 5% 오르니까. 그러면은 어쨌든 이게 내 돈은 아니지만 레버리지 상품이잖아요. 남의 돈 5억을 그냥 가지고 이제 매년 10% 불리면은 5천이잖아요. 남의 돈 7억을 가지고 10% 불리면 7천이잖아요. 그럼 2천이 증액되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게 전세라는 게 결국은 집주인 입장에서 이게 무이자 상품이거든요. 무이자 대출이기 때문에 요런 아이디어 뭐 모르셨으면 한번 참고하시고요. 갑자기 넘어와 버렸네. 근데 그렇고요. 그다음에 이제 도곡 렉스를 보시면 요게 아파트 구조가 이 도곡 렉슬이 있고, 그 다음에 엘스랑 뭐 리센츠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헬리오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강동의 고덕 그라시움 뭐 이런 게 있어요. 아르테온. 이게 이제 서열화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쭉쭉 올라도 여기서 막혀 있으면 못 가고요. 얘네가 쭉쭉 올라도 여기서 막혀 있으면 못 가요. 그래갖고 부동산은 그 서열화가 돼 있기 때문에 요게 지금 24억 5천 정도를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24억 5천에서 25억 정도 찍었다고 하는데 엘스 리센츠가 22억을 찍었어요. 헬리오는 19억이에요.
여기는 한 16억 정도가 지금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격을 맞춰서 오릅니다. 그래서 얘네가 지금 막혀 있는 게 얘네가 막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이제 상단이 계속 올라가면은 이제 오를 겁니다. 그럼 얘네가 오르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이 반포랑 압구정이 오르면 됩니다. 네, 그런 이제 서열화가 되어 있고, 그거는 뭐 여기 지도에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이게 뭐 서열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강남 쪽만 잠깐 보시면, 오, 꼬매졌어. 이게 압구정이에요. 압구정인데 이거 뭐 자주 말씀드렸지만 압구정에서 여기 뭐 대치동 오고, 일로 와서 개포 찍고 여기 탄천 건너서 잠실 오고 강동 오고 뭐 이런 식으로 고덕 통해서 하남까지 가는 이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서열화가 돼 있어요. 뭐 여기 송파에서 위례로 가고 성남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뭐 압구정에서 반포로 가고 여기 흑석 통해 갖고 여의도 가고, 뭐 반포동에서 과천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여요. 흐름에 따라서. 이 강남도 이제 좋은 기회죠. 강남도 좋은 기회고 이런 식으로 다 움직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오르려면은 결국 아까 그 개포랑 그 도곡 렉슬이랑 은마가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이제 같이 돼 있다. 흐름을 통해서 같이 돼 있다. 그리고 제가 뭐 이거는 지금 10월부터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여기서 이제 방어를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잠실에서 얘가 이렇게 뭐 장군이에요. <laughs> 그래서 탄천을 지키다가 양재천도 뚫리고 뭐 태남도 뚫리고 뭐 결국은 다 뚫렸는데 <laughs> 다시 이제 회복을 수도권 전체적으로 거의 다 하고 있다. 이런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뭐 재밌는 상황이죠. 이런 식으로 뭐 다 이렇게 연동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 부동산이 결국은 숲이기 때문에 이런 이 수도권은 하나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뭐 강원도는 또 따로 돼 있고, 그래서 전국이 다 이런 식으로 연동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얘네들은 연동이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 통합니다. 그렇고 뭐 간단하게 아까 뭐 이렇게 보시면 리센츠 뭐 이렇게 그래프가 다 지금 비슷해요. 이게 뭐 이렇게 V자로 다 오르고 있다. 18억 9천이었는데 지금 22억까지 찍었고, 이 마곡 13단지 힐스테이트도 이제 계속 이제 가격이 올라오고 있고 V자로. 이게 뭐 강남, 강북 뭐 이런 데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다 똑같아요. 아르테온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6억이 올라왔고 뭐 12억 4,500에서 16억까지 지금 올라왔고, 이게 거래량이 적어가지고 이렇게 급락했을 때는 몇 개만 없어지면 바로 호가가 올라버리거든요. 그래서 S도 19억 5천, 이게 지금 숨겨져 있던 매물들이 계속 나와갖고 이런데, 그래서 결국은 22억에 또 찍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그 올림픽 패밀리도 보시면은 뭐 여기 13억 4천에서 지금 16억까지 찍었거든요. 이거 하나 더 나왔는데 16억 5천? 16억 8천 뭐 이렇게 찍었다는데 뭐 20 몇 프로 또 상승했죠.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가격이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매가는 오르는 걸 알겠는데, 너 말 맞다나 지금 매가는 올라. 근데 그러면은 전세가는 어떡하냐, 이게 보셔야 되는데,